Hello everyone. Welcome back to 신나게 놀자. Science, Technology, Economy, Strategy 등을 고민하면서 노는 곳입니다. 믿어도 되나요? 태양광 발전소. 세금 도적 사기판 아니겠지요. 요즘에 그 MIT 천재들이 어떻게 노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How to clean solar panels without water. 물 없이 태양광 패널 청소하는 방법. 이거 하고 놀고 있다고 합니다. 저 제목만 딱 볼 때 바로 캐치해야 되는 게 이겁니다. 아, 주기적으로 청소 반드시 해야 되나 보구나. 물과 사람을 사용 안 하고 판넬 청소할 수 없나? 예. 인부 고용해서 물로 패널 청소하는 일이 지금 골칫덩어리라는 겁니다. 예. 발전 수입보다 물값, 청소비가 더 나가는 거 아닌지 이게 지금 고민이 된다는 겁니다. 예, 그런 겁니다. 예. 제목만 보면. 그래서 사진 쭉 한번 보시면요. 먼지 청소 안 하면 햇빛이 쨍쨍해도 전기 거의 안 생긴다는 겁니다. 먼지를 청소를 해야지 제대로 전기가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사람들이 물 청소를 하면은 이 물이 지금 또 만만치 않고요. 이게 또 다른 문제거리가 되고 브러쉬로 이렇게 쓱쓱 쓸어내리면은 유리판이 지속적으로 미세하게 손상이 돼서 결국 효율이 낮아지니까 효율 낮아지면 쓸모없는 돌덩어리 된다는 겁니다. 나중에는 전기 안 나오는 돌덩어리, 돌무더기 된다는 거 아닙니까? 저 돌무더기에 지금 돈을, 예? 내 피 같은 돈을 투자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이런 현상이 생기게 된다는 겁니다. 예. 2030년까지 전체 발전량의 대략 10% 정도 태양광 발전 차지할 거다. 뭐 이런 예상들이 많이 나옵니다. 탈탄소 붐 때문에 세금으로 자꾸 지원을 해주니까 계속 이제 짓겠다는 건데, MIT 저 자료를 쭉 보면은 태양광 최초 설치하고 나서 대략 한 한 달 이내에 출력 30% 정도 줄어든다는 겁니다. 시간이 지나면 더 많이 줄어들겠죠. 먼지 때문에 광 출력이 저하된다는 건데 이 말은 최소한 한 달에 한 번 이상 청소해 줘야 한다는 겁니다. 이때 물을 주로 사용하게 되는데 지금도 연간 청소하는 데 사용하는 물이 10 billion gallon, 100억 갤런, 인구 200만 명 마실 그 식수에 해당한다는 그런 양입니다. 이렇게 MIT에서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예. 그 인건비는 어떻게 됩니까? 그래서 저 대략 답이 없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 MIT 쟤네들이 자기들이 만든 기계는 물도 안 쓰고 브러쉬도 없고 그래서 접촉도 안 된다는 거죠. 사람도 필요 없다. 지금 이렇게 선전을 하고 있는 게 그 제목 내용입니다. 패널과 접촉 없이 먼지만 떨어지게 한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내용을 봤더니 저도 이 제목에 낚여서 내용을 봤더니 뭐 원리는 간단한 것 같습니다. 정전기 현상을 이용해서, 그래서 먼지가 수북하게 쌓인 그 패널 위를 정전기를 유발하는 판때기 썩썩 왕복을 시켜주면은 먼지에 정전기가 유도가 돼서, 예? 태양광 패널에는 원래 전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것들이 같은 극성이 되는 것이 아마 요령일 것 같은데 그거 너무나 간단합니다. 딱 두 번만 try 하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해보고 안 떨어지면 반대로 연결하면 떨어집니다. 극성은 둘 중에 하나니까요. 예. 그 원리가 바로 쿨롬의 전기력 아니겠습니까? 예? 같은 극성을 밀어내니까 파넬에서 정전기력 때문에 밀려난 먼지는 중력에 의해서 아래로 이제 굴러 떨어진다는 겁니다. 사람 없이 이제 로봇이 썩썩 움직이게 한다는 건데, 뭐 드론도 날아다니는 로봇이고요. 예. 그런데 패널 하단에 앞으로 수북하게 쌓이게 될 그 먼지는 언제 어떻게 제거가 됩니까? 예. 기껏 청소하고 나니까 또 큰 바람 불면 또 쌓여버릴 거고. 그래서 <laughs> 이게 이제 국내 시장은, 국내 상황은 어떤가, 이렇게 사진 한번 보시면은 국내에도 이 청소 시장이 상당히 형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광고업체인데 돈 내고 광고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돈 내더라도, 광고비 내더라도 이제 돈이 벌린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돈은 결국 태양광 그 패널 설치한 그 분의 호주머니에서 나와야 됩니다. 예. 문제는 이제 저런 거 고려 안 하고, 청소하는 거 고려 안 하고 태양광 발전 설비에 투자를 한 분들이 있다면 저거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상황 아니겠는가. 한 달 발전 수입으로 청소비 제대로 나올지 의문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또 세금으로 보전을 해준다면 그거 전부 내가 낸 돈이 또 저렇게 낭비가 되는 거 아닙니까? 에? 그래서 이 태양광 발전소라는 거 사실은 사막이 최적의 입지 아니겠습니까? 햇빛 풍부하고 땅도 넓고 사람도 없고, 그래서 사막에 대규모로 설치하는 경향이 있죠. 이게 바로 solar farm이라고 하고, 그래서 태양 에너지 농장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 그런데 사막에는 햇빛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바람도 있고요. 문제는 거기에 지금 모래가 있습니다. 모래. 바람 불면 모래가 날립니다. 거대한 모래 태풍도 1년에 최소한 한두 번 오지 않겠습니까? 그 태풍 속에, 그 모래 속에 저거 통째로 파묻혀버리거나 패널이 모래 강풍에 부사져 뿌거나 바람에 날아가 버리거나, 예? 그렇게 되지 않더라도 이거는 뭐 1년에 한두 번 혹은 두세 번 이런 일이 일어날 것 같기도 하고요. 매 순간, 매 순간, 예?
패널은 바람을 맞을 테니까 바람 속에 크고 작은 모래알갱이, 돌멩이 등이 계속 두들겨 맞는 거죠. 그럼 부사지는 거지 뭐. 에? 먼지가 쌓이고요. 시간이 지날수록 발전량은 지속적으로 줄어들지 않겠는가 이겁니다. 에? <laughs> 모래에 파묻혀서 발전이 완전 스톱되거나 아니면 먼지가 쌓이면 발전이 팍 줄어드니까 정작 필요할 때 전기 안 들어오거나 찔끔 들어온다는 겁니다. 믿을 수 없다는 겁니다. 에? 그래서 최후의 보루로서 믿을 수 있는 것은 비상용 가스발전기뿐입니다. 대규모 태양광 발전소를 갖춘다는 것은 곧 대규모 비상용 가스발전소도 갖춰야 한다는 의미 아니겠습니까? 예? 이런 어떤 문제 제기하는 거 이거는 아무도 부인을 못할 것 같습니다. 이거 누가 어떻게 부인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다면은 대규모 에너지원으로서 굳이 태양광 발전소 필요하겠는가? 저거 필요하냐 이거죠. 예? 당연히 제기되는 의문입니다. ESS, Energy Storage System이라고 해서 배터리 등에다가 태양광 풍력으로 만든 발전기 그 저장했다가 발전 없을 때 사용하는 그 아이디어인데 헛소리입니다. 예? 이거 헛소리입니다. 지금까지 말이죠. 현재까지 최고 효율, 가장 저렴한 에너지 저장 시스템이 뭐냐? 그게 바로 천연가스입니다. 천연가스의 에너지가 저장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저장된 에너지를 필요할 때 필요한 만큼 사용해주게 하는 그 시스템이 바로 가스 발전 시스템입니다. 탄소는 포집하면 됩니다. 그래서 태양광, 풍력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태풍, 이 신재생 에너지라는 거, 이거 경제성 분석 반드시 해야 되는데 태양광 발전 시스템 분석할 때 꼭 필요한 요소가 뭘까? 뭘까? 제가 투자 심사를 한다면은 이 자료부터 내놔라 그러겠습니다. 365일 동안 시간별, 매일 당연하고 시간별 태양광 전기 출력 그래프 가져와 그러겠습니다. 예? 안 가져오면 당연히 투자 안 하는 거죠. 그래서 아마도 이거 말이죠. 화창한 날씨라 해도 적어도 일출 후 두세 시간, 일몰 전 두세 시간은 전기 출력 없거나 있어도 쓸모없는 수준일 테고요. 대략 하루에 7시간 제대로 가동 못할 것 같습니다. 예. 문제는 이 시간만이라도 설계 용량을 제대로 발휘하는 기간이 과연 얼마나 되겠느냐. 예? 설계 용량은 한마디로 희망사항 아니겠느냐. 심하게 말하면 바로 그게 사기의 시작이 아니겠느냐. 새똥 수시로 쌓이고 먼지는 계속 쌓이고, 그래서 수시로 청소 안 하면 전기 출력은 설계 용량의 절반 내기도 힘들지 않겠느냐. 어? 끊임없이 바람의 공격을 받는다 이거죠. 산들바람, 센바람, 돌풍, 강풍. 바람만 부는 게 아니잖아요. 크고 작은 돌멩이도 섞여 와서 패널이 계속 두드려 팬다는 겁니다.
<laughs> 표면이 흠이 가고 낡아지고 그래서 돌무더기가 된다는 겁니다. 전기 제대로 안 나오면 그거 돌덩어리입니다. 예. 예. 그래서 도대체 설계 용량대로 발전이 되는 것은 설치 후 얼마나 가겠느냐? 이런 실제 운영 데이터가 반드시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아? 그래서 풍력도 유사한 문제가 분명히 있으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태풍, 태양광 이런 거, 태풍, 태양광, 풍력 이거 투자 프로젝트 이걸 이제 심사를 한다고 할 때 진짜 고민거리, 유지 보수비를 얼마를 사용하는지, 출력은 몇 년 동안 설계 용량이 유지가 될 수 있는지. 그래서 경제성은 이런 당연한 의문에 대한 수년 동안 실제 데이터를 가지고 평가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것이 바로 그래서 실제 데이터로 경제성이 없다면 투자하면 안 되는 거죠. 그 세금으로 손실을 보전을 해주면 절대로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Thanks for watching. See you next.